우리는 계속해서 사도행전을 상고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탄생과 성령의 역사와 함께 역동적으로 땅끝을 향해서 복음을 들고 진행하는 오늘 우리 교회의 출발에서부터 처음 확산되는 예루살렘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주님께 연보를 드리려고 하면서도 온전히 드리지 못해서 죽임을 당한 비극적인 부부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특히 열왕기하 마지막 장인 25장을 공부하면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물질의 가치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의해서 달라진다는 귀중한 교훈을 나누었습니다. 세계 만민이 부러워하고 존귀하게 여겼던 솔로몬 성전에 하나님을 섬기는 도구들이 결국 유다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는 가치를 잃게 되어서 이방 군대의 노획물이 되어서 바벨론의 이방 신전에 드려지는 그런 비극의 역사를 살피면서 그때나 이때나 이러한 원리는 다르지 않다고 하는 교훈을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작고 가치가 덜한 모든 것들을 보배로 만들 수 있지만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게는 아무리 귀중한 보화도 돌덩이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교훈을 생각했었습니다. 찬송가 376장 4절을 그런 원리 속에서 하나님 앞에 고백으로 드립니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니. 믿음이 보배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 삶을 보배가 되게 하고 우리가 가진 재산을 보배가 되게 하고 또 우리의 가정을 보배가 되게 하고 참으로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우리가 소유한 모든 것의 가치를 달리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깊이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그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저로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주게 하시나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전도서 2장 26절에서 솔로몬은 경험으로 고백하는 것을 통해서도 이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의 가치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바르게 지속하느냐에 따라 가치를 달리한다고 하는 사실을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죽음의 교훈에서 더욱 확신했으면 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워진 새 언약의 공동체를 통한 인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계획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령을 속이는, 즉 거짓이 함께할 수 없음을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를 징벌하심으로써 나타내셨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사도들이 하나님의 쓰시는 일꾼이라는 사실을 적극적으로 나타내시기 위하여 이들을 통한 표적과 기사를 통하여 드러내시고 이들의 신실한 헌신을 통해서 믿음의 공동체를 점점 수를 더해가는 은혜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외부적인 핍박의 시험과 내부적으로는 거짓이 싹틀 수 있는 어두움의 역사를 근원부터 제거하시기는 하지만, 만약에 이들의 모습이 어려움 앞에서 우왕좌왕했다면 하나님의 교회는 시작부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었겠지만, 믿는 사람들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라는 단결된 모습은 보다 바람직한 방향으로 주님의 교회를 이끌어가게 했습니다. 다른 방향에서 이해를 한다면 사도들로 통해서 나타난 표적과 기사가 이들의 믿음을 하나로 묶는 도구가 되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표적과 기사를 통하여 내가 이들과 함께한다 하는 사실을 더욱 강하게 나타내셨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권력과 영광이 너희들을 짓누를지라도 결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는 이상 이 역사 속에 존재하는 어떤 것들도 결코 내 뜻을 이루려는 너희를 당해낼 수 없을 것이다. 이런 어떤 확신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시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은 이적과 기사들을 허락하시는 것을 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이적과 표적은 보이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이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정을 통해서 뵐 수 있게 한 하나님의 역사였다. 그렇게 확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약속은 2000년이 지난 오늘에도 다르지 않다고 믿습니다. 아니, 이 역사의 종말까지도 결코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조건에서든지 하나님의 뜻인 기도의 복음을 증거하려는 것에 도전하는 것들은 깨어지고 무너질 것입니다. 이게 2000년이 흘러온 역사 속에서 보여준 증거라면 아마 이 역사가 지속되는 순간에까지도 여전히 바뀌지 않을 것이다. 이런 확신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감사하지 않습니까? 로마서 8장 31절에서 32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려고 한다면 절대로 거기에는 도전할 권세와 세력이 없다고 하는 사실을 이렇게 우리에게 확신시켜주는 말씀을 역시 로마서 8장 35절에서 39절에 연이어 보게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확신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고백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진리 안에 있는 자들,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그리스도의 피에 씻김을 받은 사람들, 그런 하늘의 사람들만이 가질 수 있는 확신이라는 고백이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 고백이 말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어디서든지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이런 고백을 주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첫 번째 우리가 보고자 하는 말씀은 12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표적과 기사를 많이 주심으로써 사도들에게 권위를 더하셨습니다. 어찌 보면 그 당시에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에게 끌려다니고 문책을 당하고 이런 것들이 보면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초라하게 느껴질 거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러한 초라한 모습을 가진 사도들에게 하늘의 권능을 부여함으로써 그런 것들을 완전히 상쇄시키는 그런 역사를 이 말씀에서 우리가 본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자신의 살아계심을 결코 침묵하는 분이 아니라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증거하시기 위하여 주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셨던 동일한 표적과 기사들을 나타내도록 사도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특히 여기 사도들의 손으로라는 말이 좀 특이합니다. 희랍어로 케이르라는 말입니다. 힘 또는 수단, 도구 이런 말로도 쓰이는 말이죠. 케이르라는 말에 보다 분명한 원문의 의미를 생각할 때 사도들을 도구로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역사 속의 모든 것을 도구로 죄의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 뜻을 실현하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을 도구로 쓰신다는 거지요. 이런 입장에서 오늘 우리들도 엄밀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복음의 도구들이라고 할 수 있고 영광의 주님에 의한 구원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 감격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특히 여기 민간에 표적과 기사가 많이 되매 그랬다고요. 이게 민간이라는 말이 뭐냐면 라오스 그런 말입니다. 국가, 족속, 무리, 백성 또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런 말인데, 이 라오스라는 말은 어떤 특권층을 제외한 보편적인 모든 사람들을 일컫는 말이죠. 그러므로 이 민간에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지나칠 수 없다는 거죠. 표적과 기사가 그 가치를 가지는 것은 불신의 사람들에게는 단순히 그냥 신기한 마술과 같이 끝나겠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만 구원의 능력으로 인정되고 믿음을 가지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사도들을 도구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표적과 기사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는 믿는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서 마음을 같이 할 수 있게 하였고, 그러한 감격은 당연히 핍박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핍박자들이 지배하는 성전 안에 모이기를 힘쓰게 했음을 우리는 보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교회를 향해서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에베소 4장 3절에 그렇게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믿음에 나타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진리로 하나가 되게 하는 것에 집중되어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이게 칭송하더라는 말도 이 하나님의 교회 속에 계속해서 연이어지고 있는 내용이죠. 특히 여기에 그 나머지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당연히 함께 마음을 같이 할 수 없는 사람들로 이들의 믿음에 동조할 수 없는 불신의 사람들과 그들을 박해하고 거역하는 사람들일 것이기 때문에 상종할 수 없는 것은 당연한 원리입니다. 여기 말은 얼굴을 외면한다고 하는 말보다 강한 의미로 쓰여졌어요. 콜라오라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었죠? 아교. 그런 말에서 굳게 붙이다, 튼튼하게 붙이다 그런 말이라 그랬죠? 여기에 말하는 대로 그들과 상종하지 않았다고 하는 건 뭡니까? 그들과 붙어 있을 수 없었다. 이런 말이죠. 그것은 당연한 원리가 아니겠습니까? 적어도 하나님께 붙어 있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피로 맺어진 끈끈한 관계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 나머지의 사람들은 그들과 조화할 수 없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이치일 것이다. 그렇게 이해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의한 결속이 아니라면 언젠가는 떨어질 수밖에 없고 물과 기름처럼 서로 겉도는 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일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과 함께하지 않은 나머지들은 그들과 상종치 않았다. 이런 내용 속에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이런 부조화에도 불구하고 백성들로부터는 칭찬을 듣는 이유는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때로는 따돌림을 당하고 오해를 받을지라도 시간이 가면 반드시 좋은 평판을 들을 것이고 이 땅에서 그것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나중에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기대하면서 크게 하나님께 누가 되지 않는다면 사람들의 평가에 너무 예민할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 뭡니까? 바로 믿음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어찌 보면 의롭고 선함에도 불구하고 모함당하는 사도들에게 하나님은 이적과 기사를 통하여 권능을 회복시키시고 죄악된 세상의 권력가들은 그들과 함께하지 않을지라도 백성들로부터 칭찬을 듣는 일은 2000년이 지난 오늘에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히브리서 기자의 당부의 말씀처럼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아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히브리서 10장 23절에서 25절의 내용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님의 뜻에 우리 삶을 맡기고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비록 외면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과 더불어 삶으로써 그들에게 우리의 삶이 칭찬이 되는 그런 거룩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14절의 말씀을 봅니다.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그랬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는 힘겨운 상황에서도 믿음의 사람들이 더해졌다는 겁니다. 이 말씀 액면 그대로는 우리가 사실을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에요. 어떻게 핍박받고 어려움을 받는데 사람이 거기에 더해질까? 또 핍박받는 무리 속에 자신을 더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해지는 것은 절대로 거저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좋은 교회당이니까 자연히 더해지겠지라는 짐작은 옳지 않습니다.
오순절에 이 땅에 세워진 교회가 그 말을 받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제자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2장 41절에 그랬죠. 또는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000이나 되더라. 4장 4절에 그랬다고요. 또는 오늘 본문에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14절에. 그렇게 불어나는 것은 절대로 우연이나 자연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러한 성장 앞뒤에는 분명히 감당할 수 없는 핍박과 시련과 고통이 함께 얽혀 있음을 읽을 수 있어야 한다는 그런 말씀이죠. 역사적으로 보면 건전한 교회의 성장은 오히려 교회가 시련과 핍박 속에, 박해 속에 있을 때였음을 보는 것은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신앙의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면 사람들은 교회에 더해질 것 같지 않은데 오히려 이런 시련 속에 교회가 더욱 담대하고 단련되고 하나님께서 그런 교회에 믿는 사람들을 더해주시는 것은 사람의 생각으로는 여전히 풀어낼 수 없는 수수께끼임을 역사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의 부흥을 하나님의 선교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히려 사도시대에 그 말할 수 없는 박해와 시련이 종지부를 찍는 AD 313년에 박해가 중지되고 사람들이 봇물처럼 교회에 들이닥쳤지만은 그러한 성장은 진정한 교회의 성장과는 전혀 다른 양상이 되는 것을 역시 교훈으로 배우면서 교회의 성장을 다르게 이해하게 됩니다. 이 말씀을 바로 앞절의 말씀과 같이 이해한다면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13절 14절을 우리가 그렇게 붙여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사람으로부터 상종도 안 하고 따돌림을 당하는 가운데서도 또 다른 사람들은 칭송하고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은 교회에 큰 성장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교회의 성결과 경건을 회복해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때 주님께서 자기 백성을 교회 속에 더하시는 은혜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죄를 밥 먹듯 하는 사람들로부터는 완전히 외면을 받는 데까지 구별된 삶의 모습을 회복하고 그들로부터 오히려 완전히 거절을 당하고 대적을 받을 때까지 하나님 편에 완전히 붙어야 바른 성장을 이룰 수 있다는 각오는 이 세상이 소돔처럼 고모라처럼 어두워가는 이 역사의 말미에서 각오하는, 그렇게 사람들로부터는 버림을 당하는 데까지 손해와 멸시를 감당하는 교회를 회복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기도에 신부된 거룩한 공동체에다가 자기 백성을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이 말씀은 마지막 15절에서 16절입니다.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뉘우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림자라도 뉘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근읍 허다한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그랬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다 나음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정신적인 것과 육체적인 것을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는 말씀이죠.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림을 당하는, 전혀 세상으로부터 보호받지 못하는 교회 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치료의 손길이 함께 하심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과 손을 잡은 순결치 못한 교회는 하나님으로부터 표적과 기적을 감당할 수 없고 위조된 기적을 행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기적은 무조건 좋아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고린도후서 11장 14절 15절 그런 바울의 경계를 듣습니다. 악한 자의 임함은 사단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절에서 11절에 역시 거짓 기적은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 그러나 그 거짓 기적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에게가 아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들, 진리를 거역하는 멸망의 사람들에게 일어날 것이다. 이런 경계를 줌에 있어서 우리는 역시 하나님의 참된 진리에 견고히 서야 될 각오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표적과 기적이 있다고 하면 무조건 마음을 맡기지 마십시오. 표적과 기적은 거짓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런 것을 경계하는 이런 가르침을 이야기하면 그걸 듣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나 성경은 이런 부분을 아주 강하게 경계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증거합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고린도전서 1장 22절에서 24절에 이렇게 유대인들이 끊임없이 기적을 구한다고 할지라도 바로 완전한 구원의 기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는 것만이 인류를 구원하는 기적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초대교회의 기적은 사도들과는 상관도 없을 정도로 흔했습니다. 어찌 보면 기적을 행하는 사도들은 그 기적이 일어나는가조차도 확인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뉘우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 그림자라도 네게 덮일까 바라고 15절에 그랬잖아요. 베드로와는 전혀 관계도 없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 그림자라도 네게 덮일까 그랬거든요. 나중에 보면 바울 사도도 아시아에서 마찬가지로 이런 일들을 일으키는 것을 확인하게 되죠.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희한한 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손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사도행전 19장 11절 12절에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런 기록들은 사도들의 지식이나 인격과는 전혀 관계없는 역사였음을 보게 됩니다. 이래서 치료는 각자의 믿음대로라고 하는 말을 듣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한 가지 신기한 일은 예루살렘 근읍 허다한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는 겁니다. 한 사람도 제외됨이 없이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다 나음을 얻었다는 거예요. 약한 부분들을 가진 예루살렘 부근에 수를 셀 수 없는 사람들이 다 데리고 와서 한결같이 다 치료를 받았다는 기록을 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베드로가 지나가려고 하는 길거리에다가 침대들을 쫙 갖다 놓고 그 침대들에다가 병든 사람들을 전부 뉘어놓는 겁니다. 베드로는 뭐 옆에 누가 뉘었는지 모르겠죠. 그러나 지나가는데 그 베드로가 지나가면서 그림자만 덮여도 어때요? 사람들이 벌떡벌떡 병이 나와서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상상이 됩니까? 근데 이게 뭐예요? 사실인 거예요. 이게 지금 꾸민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에게 그대로 전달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땅끝을 향하여 가는 복음은 바로 성령이 임하여 권능이 함께할 때 사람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발생했고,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맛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주님의 복음이 무엇인지도 논리적으로는 몰랐지만 이러한 표적과 기사를 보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다면 오늘의 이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를 기록된 말씀으로 명명백백하게 알게 됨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나오기 어려운 것은 어둠의 영들의 활동이 그만큼 왕성하기 때문일 것이다. 이런 안타까움을 갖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경계를 주고 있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니라. 결국 믿음으로 의롭게 하나님 편에 붙어있는 사람들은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것이 1세기에 우리에게 서신을 통해서 전달해주는 역사적인 사실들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권력이나 재산을 의지하지 않은 겸손한 사람들에게 표적과 기사를 많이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요 그 뜻에 자신들의 삶을 맡기고 사는 사람들에 대한 주님의 큰 은총과 상급이었습니다. 또 표적과 기적을 행한다고 하는 것 때문에 자신들을 내세우지 않으므로 믿는 사람들은 다 마음을 같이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사랑 안에 결속과는 다르게 주님을 반대하는 자들은 그들과 얼굴을 마주 대하려고 하지 않았고 그것은 어쩌면 빛과 어둠의 부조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신들의 이권과 관계없이 힘이 없는 국민들은 그들의 의로움을 칭찬할 수 있었고 이러한 빛과 어두움 사이에서 자신들의 허물을 깨달은 남녀의 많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인간의 영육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목격한 사람들은 그 은혜에 자신의 온갖 고통들을 맡기기 위해서 모든 병든 자들을 거리에 메고 나가서 하나님의 사람 베드로의 그림자라도 덮여서 고침받기를 하나님께 바랬고 그들의 믿음들은 마침내 하나님의 긍휼을 얻게 되어서 질병을 비롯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은 은혜를 기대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역시 같은 신앙의 모습을 본받아야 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는 분명해졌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주변에서 영원의 멸망으로 떠내려가는 죄의 온갖 저주에서 사람들을 건지시고 치료하시고 구원하시는 표적 중의 표적, 기사 중의 기사를 미약한 우리를 통해서 일으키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역사의 말미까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쉬지 않음을 불신의 사람들에게 나타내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초대교회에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이루었다면 오늘 같은 주님을 섬기는 교회, 같은 주님께 영광을 드리는 교회라면 우리도 같은 역할을 해야 된다. 그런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의지하려고 주님께 나오는 자는 누구든지 절망적인 인생을 고치시고 영육의 치료와 복으로 함께 하시는 주님이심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그들의 가진 것이 무엇이 됐든지, 절망이 됐든지, 육체적인 고통이 됐든지, 심령의 고통이 됐든지 그것을 온전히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때만이 그들의 아픔은 치료되고 그들의 공허는 채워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 그리고 그분께 우리의 인생을 온전히 맡기는 것은 주님의 역사를 우리 삶 속에 그대로 기대하는 모든 사람들의 같은 모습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스스로의 권력이나 재물이나 능력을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의 역사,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을 의지함으로 주님 앞에 인정을 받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는 하늘에 속한 믿음의 사람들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